할까?
해줘야지 이렇게.
예배 갈까요? 예배? 예배장? 예배실? 예배실, 예배실. 예배실 좋지.
그냥 서폿이나 해줘야지. <laughs>
방패나 깔아줘요, 방패. 믿고 쓰는 방패.
폭탄 가져왔네.
<gasps> 하느님 맙소사.
방패 없음. 방패 있음. <laughs> 폭탄 좀. 아, 캅칸 할까?
폭탄이랑 폭탄마다 폭탄마가 나타났다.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area.
여기가 예배실이야?
예배실 그건
예배실 치고는 좀.
존나게 초라하네.
아니, 예배실에 맥주 냉장고가 있는데? 아닌가 저거? 아, 와인이구나.
와인은 술이 아니니까. 아.
Keep the hostage safe. Hostiles approaching.
아, T 봐야지.
똑, 똑, 쾅. 방패 있는 사람. 아, 좀 설치하지. 그럼 되겠습니다. 마이어님 학살하십니다. 우리 따윈 필요가 없어.
아, 여기 있다.
마이어 누웠다.
아.
내가 갈게.
마이어님 지혈하고 대기해요. 살려갈 거임.
오.
3 hostiles remaining.
마이어님 살려드릴게요.
Hostiles eliminated.
일어나시오 용사여.
아.
Reinforce the area. Hostiles regrouping.
마이어님이 kill을 하니까 난 바리케이트나 설치하면서
팝콘이나 뜯어야지.
두 명을 가둬버렸다. <laughs>
아,
Hostile insertion. Keep the hostage safe.
<laughs> 설치해요.
마이어님 가둠. <laughs>
아.
Heartbeat sensor deployed.
개꿀. 이게 무슨 troller 조합. <laughs>
T 봐야지.
엎드려서 보지 말고 누워서 봐요. 엎드려서 보면 허리 안 좋아요.
어.
뭐야, 어디서 벽 뚫는 소리가.
저 또 누우셨네.
에, 방패병 하나 있어.
다 봤어요. 오메. 어, 뭐야, 뭐야, 뭐야. 아파, 아파.
일어나시어 용사여.
The threat has been eliminated. Hostiles regrouping. Secure the hostage.
여기 벽을 막아야겠군. 파이어님의 맨날 이상한 데서 얻어맞으신다. 아,
여길 막아야 될 것 같아.
두 명 또 가둬야지. 잘가.
야! 폭탄 있어요, 폭탄.
잘가. 야. <laughs>
Hostile insertion.
오, 야, 폭탄 터졌어.
Prepare to engage.
아, 폭탄 해체됐어. 짜증나.
역시 트롤러죠.
Door is blocked.
개꿀.
Deploying heartbeat sensor.
이쪽 뭐야?
뭐야.
I'm dry.
어, P1, 1이네? 와.
Heartbeat sensor activated.
뭐야, 진짜 앞에 있어. 아, 벽 넘어 있어요. 어.
좀 님 지혈하면서 버티.
3 hostiles left.
님 그쪽 벽도 두텁하게 바릅시다. 저
Op 4 has 20 on the hostage. Hostiles neutralized.
이게 마지막이었나?
네, 맞아.
Hostiles regrouping.
아니네.
아, 이게 마지막이었지.
Secure the area.
하나 남았네. 벽 방어 가능한 사람 여기다 벽 좀 발라주세요. 토커님이 안전하게 TV를 볼 수 있도록.
이제, 마음 놓고 킬.
Keep the hostage safe. Hostiles approaching.
Surveying for hostiles.
잘가.
아이씨, 있다.
또 어디서 부수고 들어오네.
있어요.
Deploying sensor.
여기에도 있어요. 우리 잡죠. 여기에도 있어요. 우리 바로 앞에. 아연님 바로 옆에 두 마리.
마지막 놈.
아니야, 잡으셨어.
오!